그러니까 제 콘서트인데 제가 초대장을 받아보긴 처음이어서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엄청 신기하네요.
가족분들 소개라도 좀.
제 동생이고 성격이 온순하고 착한데.
갑자기 더 탁해졌나요?
네.
<laughs> 언니의 자랑. 우리 언니 이런 사람이에요.
저희 언니 얘기를 할 때 자랑스럽게 얘기를 할 수가 있고요.
자기 몸에는 돈을 안 쓰는 애인데 미쳤다고.
<laughs> 소주병에 숟가락만 꽂아주시면 제가.
아니요.
지나갈 거라 여기며 덮어둔 지난 날들 쌓여가다 보니 익숙해져 버린 쉽게 돌이킬 수 없는 날 그 시작을 잊은 채로 자꾸.